2주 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조금 더 실질적인 라벨을 어떻게 만드는 게 좋은가, 가장 많이 쓰는 라벨의 종류는 무엇인가, 라벨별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는 라벨을 쉽게 제작하기 위한 정보를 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벨은 크게 메인 라벨과 케어 라벨로 들어가는데요. 메인 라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목 뒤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케어 라벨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옆에 옆 라인에 들어갑니다. 각 구간별로 어떠한 내용들이 들어가느냐, 이렇게 목 뒤에 들어가는 라벨에 들어가는 내용들은요, 보통 로고나 사이즈 정보, 뭐 medium, small, large 뭐 이런 정보들을 주로 넣고요. 왼쪽 안쪽에 들어가는 케어 라벨 같은 경우는요, 세탁 표시법에 대해서 많이 넣어요. 그러면 메인 라벨 같은 경우에는 과연 어떤 라벨을 주로 사용하느냐, 크게는 인쇄 라벨과 직조 라벨이 많이 들어갑니다. 인쇄 라벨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렇게 라벨에 로고 같은 거를 이렇게 인쇄를 하는 거고요. 직조 라벨은 쉽게 생각하면 자수처럼 그냥 이렇게 실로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로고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방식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라벨이 있지만은 이 직조 라벨이 인쇄 라벨보다 훨씬 비싸요. 작게는 2배 정도 비싸고요. 정말 뭐 디자인에 따라서는 3배 정도 비싸기도 하는데 브랜드 상황에 맞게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나는 가성비가 좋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인쇄 라벨을 추천드리고요. 나는 뭔가 이러한 뭔가 실의 느낌을 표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직조 라벨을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인쇄 라벨을 선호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실제로 입었을 때 촉감이라고 하잖아요. 이 촉감은 이 직조 라벨보다는 비교적 부드러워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인쇄 라벨을 추천드립니다. 다만 인쇄 라벨의 단점 같은 경우에는 수십 번 세탁을 하다 보면은 이런 로고들이 살짝 희미해질 수 있는 경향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케어 라벨 같은 경우에는 세탁 표시법이 들어갑니다. 빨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면 드라이 클리닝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꼭 케어 라벨을 넣어야 되느냐? 또 그것도 아니에요. 이 케어 라벨 같은 경우에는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의류 제작을 했을 때 어떠한 관례처럼 이렇게 케어 라벨을 모든 의류에 넣긴 하는데, 요새 조금 추세가 케어 라벨을 없애고 옷을 입었을 때 이 왼쪽에 거치적거리거나 까슬까슬한 느낌을 없애버리고 이렇게 메인 라벨에 이렇게 보시면은 로고도 넣고 이 뒷면에다가 이렇게 케어 라벨에 들어가는 세탁 표시를 또 하는 경우가 요새는 좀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이제 브랜드마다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메인 라벨에다가 이렇게 로고를 넣고 케어 라벨도 넣겠다. 아니면은 아, 난 케어 라벨이 싫다, 가격을 좀 아낄 거고 케어 라벨을 넣었을 땐 좀 거치적거리기 때문에 메인 라벨에다가 로고 넣고 뒷면에다가 이렇게 케어 라벨에 들어갈 세탁 표시법을 좀 넣겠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는 목 뒤에 메인 라벨을 이런 식으로 그냥 직조 라벨을 넣겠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정리하자면은 목 뒤에는 메인 라벨이 들어가고 왼쪽 안쪽에는 케어 라벨이 들어가는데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안 넣을 경우에는 이렇게 반접이가 된 메인 라벨 뒤편에다가 케어 라벨에 들어갈 내용을 넣어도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 저희 카페에다가 이 케어 라벨 기본 폼 올려놓을게요. 그 다음에 메인 라벨 기본 폼도 올려놓을 거고 이 직조 라벨 기본 폼도 올려놓을게요. 그러면 다운을 받으셔가지고 그냥 본인 로고를 이렇게 탁 얹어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조금 수정할 내용이 있으면 거기서 추가를 한다던가 좀 수정을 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팩토리 유니콘 카페 자료 게시판에 들어가시면 저희가 이 라벨에 대한 파일을 올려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편하게 다운받아서 라벨 제작하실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라벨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여름 시즌에 맞게 최근에 핫한 원단들이라던가 가성비가 좋은 원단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 번씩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